여기.
어, 그러네. 이렇게 돌아가면 될 것 같은데, 올라가서.
너무 멀어. 너무 멀어.
조금만 더 와.
안 돼!
안 돼, 안 돼.
아, 비 와서 그런가 보다. 비 와서 그런가 봐.
어.
점프해, 점프해. shift, shift. 와!
<laughs>
<laughs>
なんだもう朝かと一人。
얘들아, 어딨어?
아, 이거
어,
님, 뒤에, 뒤에. 나 여기, 나 가시 좀.
누군가의 클릭이, 힐클릭이 보여.
가시 너무 많아, 삽삽.
나 엄청 많아, 나도.
아야, 잠깐, 잠깐. 이거, 이거 삽삽 건데? 백, 백팩 좀. 와! <laughs> 가시, 가시 열심히 제거했는데.
어!
<laughs> 가시, 아니, 우리 잠깐만. 빙시란, 빙싱이라니. 이거 나오면 안 돼. <laughs> 빨리 서로 가시 제거해. 가시 제거해. <laughs> 잠깐만, 또 뭐 없는 것 같지 않아? 아, 우리 좀 안전한 데가 없나? 보니까 없는데.
아, 뜨거, 아, 뜨거.
가시, 가시, 가시 하자. 우리 가시 제거하자.
아, 뜨거, 아, 씨. 아, 따가, 아, 나다, 나, 나, 나라, 나. 아!
됐어? <laughs>
아, 나 죽을 거야.
아, 탑 덜 되는데? 개웃겨. 뒤에, 뒤, 들면 안 돼. 잠깐 가만히 있어봐. 하나가, 하나가 나왔나봐. 어딘지 모르겠어.
나 죽었어.
이거 뭐야?
어딨어?
<laughs>
<laughs> 나 죽어버렸어.
저 뭐,
나 여기, 나 가시 좀. 나 엄청 많아, 나도. 아, 따가, 아, 나다, 나, 나. 아, 나 죽을 거야.
가방이다.
어, 가방이다.
다이, 다이너마이트 있는데? 조심해.
다이너마이트다.
여기 있다, 다이너마이트.
다이너마이트 먼저 던져. 저거 무조건 불 붙은. 아니다, 아니다. 괜찮다, 괜찮다. 어, 맛있다. 먹고다.
어, 할 거다.
와! <laughs> 시리얼이다!
잘했어. 가자, 이제.
우리 이제 어디로 가?
어?
음,
어? 참님. 참님. 저 앞에 선인장. 뒤에, 뒤에. 뒤에 선인장 먹을 거 있다. 저 열매 있다. 배고픈 사람.
애셔님, 애셔님 좀 배고파 보이는데?
저 이십이요.
응, 요즘 저거 먹어야겠다.
어, 차, 차, 차.
어, 간다, 간다.
어? 미친 거 아니야? 저기요.
빨리 섞어내지.
죽은 척하면 다냐고요, 저기요. 되게 갖고 화가 안 나.
배 아파.
아, 개웃기네. 근데 있지. 근데 약간 손님 써봐.
아, 너무 아파. 아야.
아, 눈물. 아, 눈물 나.
<laughs> 그거, 그, 아니야, 그거 너나, 너나.
상자.
됐어, <laughs> 됐어. 붕대 가봤어.
안 돼.
저리 치워.
아니야, 나도 근데 있어.
아, 됐어. 됐다고, <laughs> 됐다고.
밥 좀 주실래요?
어, 너무.
아,
아, 진짜.
아, 교도가 너무 불안했어, 진짜.
나 그래서, 나, 내 쪽을 딱 쳐다보는 거야. 그래서 설마.